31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 속에서 기쁨으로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에는 기생 라합이 등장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주고 이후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에 자신을 비롯하여 가족 전체가 구원을 받는 일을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 그 이름을 올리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죠. 로마의 클레멘트라는 분은 이스라엘이 철옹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은 100만 분의 1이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이 이길 가능성이 희박했다. 불가능했다. 이 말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라합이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주고 이스라엘 편에 설 수 있었던 것은 라합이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으로 확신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믿었기 때문이었어요. 우리말로 이렇게 기생으로 번역되어 있지만 이 기생이라는 이 말을 헬라어로는 포르네, 즉 몸을 파는 여자로 가리킵니다. 라합은 이방인 중에서도 매춘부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여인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로 멸망 가운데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구원이 신분이나 또 혈통이 아닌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결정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가 계속해서 기생으로 살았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겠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기에 그녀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생의 삶을 떨쳐버리고 다른 일을 했을 것은 너무도 자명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어떻게 거룩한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믿기 전에 있었던 거룩하지 않은 그 일들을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믿음이 구원을 받는 것이지 신분이나 혈통이나 지식이나 보화나 권력이나 아름다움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거룩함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는 살인자였죠. 바울도 예수 믿는 자들을 옥에 가두는 자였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단에 빠진 적이 있었던 자였고 다윗은 간통을 한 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자였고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이런 모든 자들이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로 인해 구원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살아계셔서 지금 나와 함께 가까이 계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경거망동한 일을 하지도 불의한 일도 거짓된 일도 악한 일도 스스럼 없이 행하지 않고 도리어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로 하나님께 누를 끼치지는 않을까? 내가 이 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내가 어찌 이렇게 부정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믿음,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그 믿음을 내가 부여잡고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욕되게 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들의 모습은 당연히 드러나게 있습니다. 기생 라합이 구원받은 것은 그녀가 똑똑하고 시대 상황을 잘 분별하고 혹은 기생이라는 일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면서 이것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고 그 받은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룩함을 향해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노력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도 아니고 우리의 수고와 땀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값없는 선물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 놀라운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받았기에 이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받은 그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그 구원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받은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누가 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부정한 모습이 아니라 거룩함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더 풍성히 맛보고 아버지 하나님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기생 라합이 여리고 성이 무너지기 전 하나님이 이 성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둘째, 라합이 구원받은 것은 혈통도 신분도 지식도 지혜도 보화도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알기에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 거룩함으로 달려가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세상의 모든 것은 원인이 있기에 존재하지만 하나님은 원인이 없이 존재하시는 분이시기에 참신이 되심을 깨닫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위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입니다. 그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게으르지 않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